안녕하십니까. 저는 베지닥터 사무국장 이의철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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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짝짝짝짝.
네, 반갑습니다. 코로나 이 팬데믹 상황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여러 이제 시민들을 만날 기회가 없어서 이렇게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베지닥터 온토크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이제 행사를 마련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전에 저희 베지닥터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이제 베지닥터에게 궁금한 것들을 좀 질문을 모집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모은 질문들에 대해서 저희 베지닥터의 주요 선생님들이 모여가지고 답을 주는 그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행사에는 여러 이제 저희 베지닥터의 대표적인 선생님들이 참여를 하고 계신데요. 먼저 이 베지닥터 온토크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참여하시는 선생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베지닥터의 상임 대표님이신 김진목 대표님 참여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베지닥터의 초대 상임 대표를 맡으셨던 유영재 감사님 또 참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치과의사 유영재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 채식계에서는 정말 굉장히 많은 영감을 주시는 분이시죠. 저희 베지닥터 2대 대표이시고 황성수 힐링스쿨을 운영하고 계시는 황성수 감사님도 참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황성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희 베지닥터에 새롭게 합류하셔가지고 굉장히 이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계시는 계룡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신 최윤복 원장님 참여하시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계룡 경희한의원의 최윤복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뭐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이제 이렇게 저를 포함해서 제가 이제 전체적인 행사 진행을 맡고 나머지 저를 포함해서 전체 한 5분의 선생님들이 이 베지닥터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 올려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5개월 딸 비건 유아식 하고 있는 저는 비건 지향을 하고 있는 아기 엄마입니다. 육류 식탐을 대체하여 기름진 요리를 해먹는데요. 식물성기름도 많이 먹으면 고지혈증이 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먼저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황성수 감사님이 한번 좀 답을 주시면 어떨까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고지혈증이라 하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만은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은 그 혈액 속에 기름이 너무 많다는 뜻입니다. 문제가 되는 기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콜레스테롤이고 하나는 중성지방입니다. 그 식물성 기름도 기름이죠. 식물성 기름은 식용유 아닙니까? 식물성 기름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것 역시 기름이니까 두 가지 점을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칼로리가 높죠. 기름이니까. 같은 무게에 비해서 탄수화물이나 이 단백질에 비해서 2배 이상 높으니까요. 그래서 적게 드셔야 되겠죠. 가능하면 식물성 기름이라도 적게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식물성 기름은 그 액체 기름인데 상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것을 드셔야 됩니다. 신선한 걸 먹는다는 뜻은 기름을 살 때 아주 작은 포장을 사서 빨리 드시고 또 새로 사고 또 살 때도 언제 생산된 것인가, 유통기간이 언제인가 하는 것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게 이 공기와 접촉을 하게 되면은 상합니다. 그래서 공기 접촉을 차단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꼭 병 뚜껑을 꼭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햇빛을 보지 않게, 그리고 좀 서늘한 곳에 둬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식용유는 특히 고열에 약합니다. 그러니까 열이 고온으로 요리를 하게 되면은 많이 상하니까 가능하면은 튀기는 것은 하지 마시고 또 이 볶을 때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 가능하면은 열이 높지 않은 요리를 하는데 조금 쓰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네, 제가 조금 보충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닥터 콜드웰 에셀스틴 선생님께서 그 심장병의 그 특별한 식사를 통해서 심장병 환자들을 그 관리한 적이 있는데요. 그분의 환자 중에 한 분이 계속해서 그 콜드웰 에셀스틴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콜레스테롤이 떨어지지 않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식사하는 걸 전면적으로 조사하자 그래서 일주일간 먹었던 모든 <clears throat> 식단을 먹은 것, 그 간식을 포함한 모든 식단을 그 조사해가지고 보니까 이 사람이 지중해식 식사가 심장병에 좋다는 얘기를 듣고 올리브 오일을 굉장히 많이 먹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올리브 오일을 빼자마자 그 사람의 콜레스테롤치가 굉장히 현격하게 떨어졌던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오일이 아주 지중해식 식사 때문에 식물성 오일이라서 심장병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는 그런 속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섭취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이 굉장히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주장은 mono unsaturated fat라 하더라도 심장 혈관을 막는 것이 분명하니까 식물성 기름이라 하더라도 섭취를 극소량으로 하거나 적게 먹거나 섭취하지 않는 방향이 여러 가지 그 대사 질환을 예방하는 데 좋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
네.
좋은 말씀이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어쨌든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은 뭐 어쨌든 식물성 기름도 충분히 이 고지혈증을 일으킬 수가 있고, 그리고 건강에 좋다고 지금 많이 알려져 있는 올리브 오일마저도 고지혈증을 일으킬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올리브 오일이 이제 내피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려 가지고 고지혈증까지 아니더라도 바로 이 혈관 기능을 마비시킨다는 연구들도 있기 때문에 식물성 기름들도 안심할 필요는 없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예. 예.
어쨌든 식물성 기름을 주제로 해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요. 어쨌든 이제 오메가3나 뭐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그 뒷부분에 혹시 이제 또 다른 질문들이 있어서 그때 좀 더 자세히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요 식물성 기름 관련돼서 한 가지만 더 덧붙이고 싶은 게, 그러니까 이거를 식물성 기름을 먹는 과정에서만 우리 몸에 해로운 게 아니고, 사실 아까 이제 황성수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조리할 때 고열이 가해지게 되면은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양의 이제 초미세먼지들이 발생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폐 발암물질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래저래 동물성이든 식물성이든 간에 기름을 최대한 좀 줄이고 요리할 때도 고온으로 요리하는 걸 좀 피하시고 이제 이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